안녕하세요. 달콩이네 다락방입니다. 아, 오월이 시작됐습니다. 지금 기온이 부쩍 올라서 거의 지금 초여름에 가까운 그런 날씨예요. 봄은 아주 짧게 지나가고, 네, 벌써 여름이 됐다고 생각하니 아주 그냥 한숨부터 나오네요. 오늘은, 어, 흔히들 마약 계란장이라고 부르시는 그 계란장 만드는 법 한번 알려드릴게요. 맛있게 만들어 보세요. 감사합니다. 네, 계란을 삶으셨으면 이제 계란장에 들어갈 재료를 알려드릴게요. 다진 양파, 다진 파, 다진 양파, 다진 청양고추 이렇게 썰어놨는데, 지금 저는 청양고추 세 개를 썰은 거거든요. 좀 매운 거 좋아하시면 더 많이 하셔도 되겠죠? 그리고 요거는 다진 마늘은 한 스푼 반, 요 아빠 숟가락으로 한 스푼 반이에요. 그리고 깨는 뭐 적당히 알아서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참기름은 두 스푼, 설탕은 요거 세 스푼, 세 스푼 이렇게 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간장은, 어, 종이컵으로 한 컵 반 분량이고요. 요건 그냥 정수기 물이에요. 바로 먹는 거라서 수돗물 하시면 좀 곤란하고 정수기 물로 요거 받아서 동량입니다. 한 컵 반, 한 컵 반. 네, 요 재료를 그대로 섞어 보겠습니다. 네, 간장 재료를 모두 섞어서 여기 지금 담아놨고요. 삶은 계란 열 개 지금 준비했어요. 요 계란을 그냥 여기다가 넣으시면은 끝이에요. 제가 넣어볼게요. 계란 장조림 같은 경우는 간장을 끓여야 되고 시간도 더 많이 걸리고. 네, 계란장이 완성됐습니다. 계란은 워낙 영양가도 좋고 가격도 저렴하잖아요. 지금 열 개 이렇게 했는데 뭐 열 개 해도 식구가 뭐 네 명 정도 되면 금방 드실 거예요. 그리고 장조림처럼 간장을 끓이는 게 아니기 때문에 훨씬 쉽게 만들 수가 있고요. 뭐 특별한 기술이 없어도 요 적당한 레시피만 따라서 뭐 기호에 맞게 가감하셔서 요 간장만 만드시면 아주 쉽게 하실 수 있을 거예요. 맛있는 계란장 한번 도전해 보시길 바랍니다. 달콩이네 다락방이었습니다.